시월 삼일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모든 예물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고 헌금에 있어 동일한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 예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사용하던 것들도 있었지만 출애굽할 때 애굽 백성들로부터 취한 것들도 있습니다. 받을 예물은 금, 은, 놋과 같은 금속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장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 아카시아 나무로 추정되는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할 성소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짓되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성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에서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대로 그 본을 따라 지어야 했습니다. 법궤, 언약궤, 증거궤라고도 불리는 궤를 만들 때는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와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 되게 만듭니다. 대략 길이 백십사 센티미터, 너비와 높이는 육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릅니다. 금고리 넷을 만들어서 증거궤의 아래 모서리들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답니다. 조각목으로 장대를 만들어 금으로 싼 뒤에 그 장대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메어서 옮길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장대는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 것입니다. 이 궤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실 증거판, 곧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둘 것입니다. 궤는 손대지 않아야 하고 궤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와 너비는 궤와 동일한 크기로 만듭니다. 금으로 그룹, 즉 천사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합니다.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고 그룹들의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합니다. 그런 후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하나님께서 주실 증거판, 곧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궤 속에 넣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와 모세와 만날 것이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명령할 모든 일을 모세에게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죄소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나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